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호 수필 부문 신인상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마당 안 감나무 오재균. 서울 도심에서 살다가 서울 변두리 산자락에 자리한 단독주택으로 이사를 하였다. 건축한 지 십사 년 된 낡은 벽돌 슬래브 집이었다. 삼십여 평의 작은 마당에는 목련, 향나무, 대추나무, 모과나무, 라일락 등이 담을 따라 양팔 간격으로 줄맞춰 나란히 자라고 있고 나무들과 마당 사이는 반질반질한 자연석을 쌓아 경계를 이루고 있었다. 마당에는 잔디가 단정하게 깔려 있어 전 주인의 성품을 느끼게 했다. 나무들은 제 몫을 톡톡히 할 만큼 의젓하고 튼실했다. 이사 후 우리가 마당을 가꾸지 않자 잡풀들도 이사와서 여기저기 자리를 잡았다. 토끼풀, 질경이, 바위치, 돌나물, 민들레, 강가나 습지에서 자라는 방동사니도 마당의 일가를 이루었다. 집주인이 게으르다는 것을 민들레 홀씨가 이곳저곳 다니면서 알려준 것 같았다.